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과 관련해서 유영하 변호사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 입장이지만 말이죠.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과거 유영하 변호사의 과거 인터뷰 내용을 보면 또 정말 심각해진 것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양영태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 박근혜 대통령 건강 관심 가져야 되겠죠.
네. 아, 그럼요.
예.
깊게 가져야죠.
병보석이라도 해서 빨리 나와서, 예, 제대로 된 재판을 해야지.
그럼요.
이렇게 건강이 나쁘게 되면 뭐 정신적으로도 상당히 좀 위태롭지 않습니까? 예.
네, 그리고 그런 수, 지금 어, 수영 생활 아닌 수영 생활을 지금 삼 년째 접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모든 면으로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을 더 받게 돼 있죠.
예.
네네. 근데 지금 유영하 변호사가 저번에 그 티비조선하고 인터뷰를 하고 난 다음에 예, 건강 이상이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아마 대충 얘기가 된 것 같은데, 그거는 정보를 독점하고 있는 유영하 변호사로서 할 말은 상당히 조금 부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난해 이월 달에 유영하 변호사가 중앙일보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때 서울 구치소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근황을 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예.
일월 사일 구치소를 찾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얼굴이 너무 부어서 깜짝 놀랐다. 부신 기능이 나빠져 신체적으로 변화가 온 것 같다.
예.
청와대에 있을 땐 주사로 관리했는데 허리에 디스크가 있고 왼쪽 무릎에 물이 차 다리도 잘 구부러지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했다. 에, 지금 이게 첫 마디를 정보, 소위 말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에, 수감 생활을 하면서 유일하게 면회를 하는 소위 정보 독점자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인 저 유영하 변호사가 한 첫 일성입니다. 그러면 이 일성을 들었을 때 에, 일반 국민들이라든가 또는 박근혜 전 대통령 근황에 대한 그것이 궁금한 모든 국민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겠습니까? 특히 감옥에 있고 그 다음에 차단돼 있고 그 다음에 대통령직에서 탄핵당하고 온 정신적인 그런 모든 부분들을 보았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예.
그럴 때는 건강은 악화됩니까? 더 건강해지는 겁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더 나빠지는 것이죠.
더 나빠지겠죠.
이렇게 유영하 변호사가 작년, 어, 이, 지난해 이월 중앙일보에서 어, 인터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금 더 지났습니다. 지나면서 고통은 더 심해졌을 거고, 에, 제대로 진료를 받는다고 해봐야 그 옛날 청와대에 있을 때보다 더 진료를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음. 예.
그러면은 지금 더 신체적 기능이, 그리고 또 이 여기 유영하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했죠. 얼굴이 너무 부어서 깜짝 놀랐다. 부신 기능이 나빠져 신체로 변화가 온 것 같다. 부신 기능이라는 게 예, 나빠지면 신체 변화가 만성 신부전을 얘기하는 건데요.
예.
이건 더 악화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러면 이런 모든 상황에서 느닷없이 나와가지고 일 년여 만에 나도 그것도 지금 말이지, 어, 저, 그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그 다음에 그 황교안 전 총리와 또 홍준표, 어, 전 당대표를 갖다가 겨냥한 듯한 그런 워딩과 함께 쏟아낼 때 그 느끼는 그런 것은 하나의 그 이래도 되는 것일까? 왜냐하면 그가 정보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예.
유일하게 만나는 친구가 유영하 변호사인데, 왜냐하면 제가 아는 박근혜 대통령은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 그, 그때 예, 주치의도 했지만 정당을 할 때 제가 언론특보도 했습니다.
주치의를 하셨죠? 예, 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에, 상당히 옛날 그, 저, 그 큰형의 시절부터 또는 큰형의 시절, 그 다음에 그 영부인 역할을 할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육영수 여사가 서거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쭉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뭐 주치도 했지만은 그 다음에 오히려 그분의 캐릭터라든가 그 성격 이런 걸 이제 나중에 그, 어, 그 정당 당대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한국미래연합이라고.
네,
거기에 제가 이제 언론특보로 있고 발기인으로 있으면서 접해보고 여러 가지 사안을 뭐 여기서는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여러 가지 사안을 접해보면서 느낀 부분은 이분은 절대로 정치적인 메시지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자기 속을 표현을 하지 않고 행동이라든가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나직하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지금 누구를 대리인을 시켜가지고 특히 이분은 굉장히 독립적인 자아가 강하신 분이고 또 에, 박정희 전, 아, 박정희 대통령께서, 전 대통령께서 정말 그 돌아, 서거가시고 육영수께서 서거가시는 이런 모든 것 때문에 도 그런지 모르지만 어떤 자기의 중요한 신념적인 부분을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런데 특히 이 감옥에 지금 이렇게 참 불가해하게 참 이해가 좀 안 되게 감옥에 있는 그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럼 그런 입장에서 이분이 옥중 정치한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절대 옥중 정치 할 사람이 아닙니다. 이분은 지금 또 재판 중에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더 잘 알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럼 유, 어, 영하 변호사가 나와가지고 이분은 신인 정치 지망생입니다.
네, 네,
예, 나가셔가지고 그때 그 국회의원 나가지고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낙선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자기 정치를 하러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건강 문제하고 결부를 시켰더라고요.
예, 예.
마치 그 전날 신의 한수에서 여기서 제가 생방송을 하고 간 그 다음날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했는데, 또 거기서 밝힌 듯이 그러면 어저께 그저께 신의 한수에서 듣고서 만났느냐? 그게 아니고 그 상당히 며칠 전에 이월 일일 날 만났다고 하잖아요.
네, 예, 예.
면담을 했다고 그러는데. 뭐 시간차도 여러 가지 있지만 하여튼 그러한 상황을 보면서 두 가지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뭐냐면 절대 박 대통령은 어, 대리인을 둬서 정치하는 스타일이 전혀 아닙니다.
네.
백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에, 내, 제 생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바-, 분명히 유영하 아, 변호사께서 이 자기가 자기의 정치, 자기만의 어떤 생각하는 그 정치적인 그런 사고를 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박사님 질문 드리면 만성 신부전증 어떤 증세가 있고 어떤 그 불편한 점들이 많이 생깁니까?
네. 예, 신장이라는 건 모든 장기에 저 들어오는 것을 다 소독해가지고 이 혈관을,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하면서 모든 기관에 보내고 하는 가장 중요한 걸름, 걸름 장치입니다. 소위, 소위 필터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그건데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만성으로 돼가지고 지금 연세가 또 육십 대가 넘어 후반인 게 아닙니까?
예.
상당히 이게 지금, 그런데도 저 유영하 변호사가 그랬지 않습니까? 부신 기능, 바로 그 신장 기능, 부신 기능이 나빠져 신체적으로 변화가 온 것 같다 하면은 만성 신부전이 원래부터 있었는데 변화가 온 것 같다는 건 이건 상당히 안 좋은 거죠.
예.
그런 상태를 얘기한 건데, 제가 판단할 때는 만성 신부전이란 거는 딱 정지곳 아니면은 에, 보통 앞으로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뭐 신장 전문의가 아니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잘 낫지 않는 만성 신부전은 어, 나았다는 것보다 어, 호-, 악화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하고 이렇게 하는 데서 굉장한 섭생이 필요하고, 어, 안정이 필요하고 한 아주 중요한 이 질환입니다, 이게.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왜냐하면 더더욱이 중요한 게 이 옥중 정치가 그 문제가 같이 병합이 돼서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네.
저는 뭐 누구를 갖다가 지지하거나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 황교안 씨도 제가 뭐 얼굴은 옛날에 본 적이 있지만 잘 모르고, 그 다음에 그 홍준표 씨는 전혀 면식이 없는 분이고 뭐 한 분인데, 예.
네, 그렇겠죠, 박사님.
그런데 이 옥중 정치하고 이렇게 또 이 자기 정치를 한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시-, 그건 전 마치 뉴스를 제 병원에서 봤습니다. 보면서 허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군 하고 혼자 저는 생각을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병원하고 이렇게 결부시키더라고요.
네.
단호하게 건강이 나쁘지 않다. 어? 뭐 좋지는 않지만 뭐 나쁘지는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런 거보다 보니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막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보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애매하게 얘기했죠.
왜냐하면 재판 중에는요, 어떠한 사람들이라도 내가 밖에 나가서 어떻게 핸들링을 한다는 그런 인상을 안 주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게. 그리고 그것을 자신은 박 대통령, 박 전 대통령께서는 이 정치적인 그런 사고가 굉장히 풍부하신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이, 특히 어, 형사재판 <clears throat> 변호인은, 변호인인 그 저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정치적인 그런 메시지를 절대 전달할 수도 수가 아닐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저도 뭐 어, 다른 형태로 어, 이제 의료 형태나 뭐 다른 형태로 모신, 모셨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한번 얘기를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예, 예. 그렇죠.
제가 보니까 말이죠. 지금 자유한국당의 그 황, 어, 황 후보, 황교안 후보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전, 전 자유한국당 그 당대표였던 홍준표 후보, 이렇게 두 분을 갖다 거의 거명을 한 것 같아요.
네.
마, 이분 말은 안 됐지만 예컨대 뭐 어, 은유법을 둬가지고 에, 겨냥을 했는데, 그게 에, 소위 수임번호가 인터넷에 에, 굴러다니는데 그걸 모른다고 했다. 모든 게 거기에 함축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거대한 정치 언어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 그렇죠.
근데 이거는 지금 바로 당대표 경선을 앞두고 더더욱이 이 자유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려고 하는 그 정당 야당들이, 하여튼 거대 야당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당대표를 도와서 어, 당대표의 경선을 해서 뭔가 이렇게 통합을, 보수 통합을 위해서 이렇게 가려고 하는 이러한 마당에, 이런 길목에 이러한 얘기를 던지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기, 이거는 박 대통령, 전, 박 전 대통령께서 생각하는 그러한 부분이 절대 아닐 겁니다. 박 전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 수호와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의 시장경제에 대한 그 신봉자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더라도 나중에 국회의원도 많이 되고 정권 교체도 많이 돼서 이 헌법적 가치를 풀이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곡히 바라는 그런 분이 어떻게 해서 그 대, 변호, 이분은 대변인이 아니고 변호인입니다.
네.
변호인도 재판 변호인이죠. 형사 변호인. 다, 다만 통로가 그쪽 통로로 만나고 본인이 다 그 혼자 짐을 지고 간다는 그런 뜻으로 모든 분들 가족까지 안 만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참, 이, 그래서 참 중요하다는 게, 그래서 저는 호가호위란 얘기가 가끔 생각이 나는데요.
예,
이분이 호가호위를 제일 싫어하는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예.
자기를 팔고, 뭐 자기를 뭐 하고, 자기를 뭐 대변인인 양 이렇게 하는 걸 아주 싫어하시는 분인데, 이런 말을 해서 이거는 뭐 참
의외다, 뭐 이런, 예, 생각이 들 수뿐이 없어요.
의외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기본적인 건강 상태는 안 좋다. 기본적인 건강 상태는 안 좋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럴 리가 없죠. 지금 육십칠 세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나이에 육십오, 육 세부터 스트레스, 국사에 또 스트레스를 받다가 또 이렇게 탄핵까지 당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는 그 과정 동안에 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날 이렇게 감옥에 가 있다는 그런, 우리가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어떻게 건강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럼요. 지금 뭐 아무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뿐이 없겠죠.
기본적 건강 상태가는 안 좋지만은 뭐 위독하거나 뭐 아주 나쁘거나 그렇지는 않다. 그럼 다행이죠. 그러면. 그러나 다만 한 가지 신의 한 수가 한 그건 의미가 있습니다. 그날 건강, 어, 어, 저 뭡니까 이상설이 증폭된 나머지 위독하다는 얘기들이 요즘 많이 퍼져 있습니다. 뭐 체중 문제도 근래 많이 퍼져 있고, 다만 그걸 갖다가 이렇게 유영하 씨가 나오, 유영하 변호사가 나와서 신의 한 수의 그 언어 로고를, 언어를 가지고 이렇게 반박하는 형태의 모습을 지닌 것은 오히려 이런, 어, 위독설을 갖다가 차단시킨다는 데서 커다란 의미가 있다면은 그렇게 보겠습니다.
예, 아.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어, 유영하 변호사께서 좋은 일을 하셨다면은, 또 제가 신의 한 수가 이 역할을 했다면은 위독설을 차단하고 기본적으로 건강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다 하는 모호한 이런 속에서 아주 위독설은 잠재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좀 이상한 게 말이죠.
네. 네네.
뭐, 아시겠지만, 음, 보통 변호인단은 뭐 참 몸이 안 좋다, 빨리 병보석이라도 해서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항변하는 게 맞는데, 뭐 건강 괜찮다, 계속 있어야 된다, 이런 식의 발언을 외부에 퍼뜨릴 이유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말이죠. 참 이해가 안 되는 변호 활동입니다.
음, 저도 어, 뭐 개인적으로 뭐 유 변호사를 전혀 본 적도 없고 텔레비를 통해서만, 텔레비전을 통해서만 봤는데 이분이 정치 신인 지망생이라는 데 저는 상당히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최영성 변호사라고 무슨 책을 썼지 않습니까?
예, 최명선 변호사님, 예,
네. 근데 굉장히 그, 어, 내용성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 칭찬을 많이 합니다. 그 사람분들이.
네,
그리고 변호, 한변 변호사를 이렇게 많이 이끌고 여기 예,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가 도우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던 분이더군요.
예, 예, 예,
그러나 이런 것도 이 소위 박 대통령께서 어 이렇게 면접을 하는 분은 한 분이니까 그 이 통로가 있으니까 그분이 많이 이렇게 견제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예,
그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느낌입니다, 제가.
예, 예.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뭐 저, 어, 어, 유튜브 티비에서 어떤 신뢰할 만한 어, 기자 출신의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에, 박지만 이지 회장도 말이죠. 어? 이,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이지 회장이 뭐 어, 어떤 분인지 좀 이 소스는 제가 밝히지 않겠습니다. 뭐 이지 회장이 내 동생인데 변호비 변호사 비용으로 한 이십억 내놓으면서 에, 이걸 큰 로펌 고법부장 판사가 변호사를 로펌을 맡아줬으면, 아, 저 변호를 맡아줬으면 좋겠다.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이죠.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근데 결국은 통로가 있으니 그걸 통로서 얘기하니까 유영하 변호사가 거절을 전달한 셈이 되지 않습니까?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조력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은 지금 형사재판 변호뿐만이 아니라 형사재판도 변호를 가장 중요하지만 이제 그보다 훨씬 중요하고 차원 높은 것은 어떤 역사적으로 지금 흘러가는 이 탄핵 정국에서 지금 이렇게 감옥까지 가셔가지고 지금 여기 있으면서 느끼는 역사적 책무에 대한 깊은 철학적 인식을 갖다가 심어줄 수 있는 그러한 상담도 제대로 하시는 분이 필요하고, 또한 그 옆에서 전략적으로 앞으로 정치를 하시는데 누구나 아무리 훌륭한 역대, 역대 지도자라 하더라도 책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예. 상담도 제대로 해야 되죠. 예. 네.
책사가 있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될 듯 합니다. 이렇게 나가는 게 좋죠. 지금, 지금 형태로 지금, 어, 유영하 변호사가 혼자 나와서 지금 모든 것을 저번에 시, 어, 이것이 시사, 이것이 정치다. 제가 거기 쭉 패널로 나갔기 때문에 과거에 거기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는데 마침 유 변호사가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걸 딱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저렇게 하면 저분은 정치 신인, 정치 지망생 신인인데 저렇게 황교안 당대표 후보자, 전 당대표 홍, 어, 홍준표 또 후보자, 이런 분들을 얘기를 저렇게 쉽사리 해가지고 완전히 보수의 내부를 이렇게 소용돌이를 치게 꼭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하는데 제가 굉장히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유영하 변호사가 뭐 커다란 그 영향력을 발휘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이유는 딱 간단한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절대 정치적인 메시지를 갖다가 대리인을 시켜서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그거는 뭐 백 퍼센트 단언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아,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셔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네.
또, 어, 박사님께서 뭐 과거 주치의도 하셨으니까 건강 문제에 대해서 잘 아실 거고, 예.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네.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박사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조심스럽습니다. 예, 건강 얘기하면 제가 이렇게 위축되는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그럴지 몰라서. 문재인 건강 문제 얘기했더니 난리 쳤는데 이번엔 또 박근혜 대통령 건강 정말 걱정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 연세도 연세일 뿐만이 아니라 지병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 하루라도 빨리 병보석이라도 돼서 나와서 치료를 받고 어, 재판을 또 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가서 몸, 몸대로 망가지고 정신은 정신대로 피폐해진다면 명예를 회복한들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정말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이 걱정되죠. 예, 우리 힘을 좀 모아서 말이죠. 하루라도 빨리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되기를 기원합시다. 자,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